요즘 들어 이유 없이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밤마다 화장실을 여러 번 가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차가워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나도 모르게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하고 단 것이 자꾸 당기는 날이 늘어나면 누구나 마음 한켠이 불안해집니다. 예전에는 가볍게 넘겼던 피로가 이제는 오래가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사실 우리 몸은 나이를 먹을수록 조금씩 신호를 보냅니다. 혈관이 굳어지고 피가 천천히 흐르며 당을 처리하는 힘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고혈압과 당뇨가 함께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는 마치 서로 손을 잡은 친구처럼 한쪽이 나빠지면 다른 쪽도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식탁 위에는 생각보다 더 많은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속에는 약이 들어 있습니다. 몸을 편안하게 하고 피를 맑게 하며 당을 안정시키는 자연의 힘이 숨어 있습니다. 특별한 보약이 아니어도 우리 주변의 식재료가 천천히 몸을 회복시키는 열쇠가 되어 줍니다. 오늘은 바로 그 중에서 고혈압과 당뇨를 동시에 다스릴 수 있는 세 가지 음식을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옆에 두고 마음을 편히 하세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병을 두려워하기보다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믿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매일 올리는 식탁이 약이 되고 작은 습관이 건강을 되찾게 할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가장 큰 변화는 속도가 느려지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피가 자유롭게 흐르고 세포가 빠르게 움직이며 먹은 음식이 에너지로 변하는 과정도 순조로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혈관의 벽이 조금씩 두꺼워지고 그 안을 덮고 있던 탄력이 사라집니다. 피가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고 끈적해지면서 혈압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와 동시에 몸속에서 당을 처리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혈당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세포는 인슐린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오래된 열쇠가 잘 맞지 않는 자물쇠처럼 인슐린이 있어도 문이 잘 열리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면 혈액 속 당이 점점 쌓이게 되고 이것이 바로 당뇨로 이어집니다. 문제는 이 두 가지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혈관이 손상되고 그 손상된 혈관은 당을 더 처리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반대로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더 약해지고 피의 점도는 높아집니다. 그렇게 혈압은 더 오르고 두 질환이 서로를 자극하며 악순환이 생깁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여전히 회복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관은 다시 부드러워질 수 있고 세포는 인슐린에 조금씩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자연의 음식입니다. 약보다 천천히 작용하지만 부드럽고 오래갑니다. 꾸준히 먹다 보면 어느 날 피로가 줄고 손끝에 차가움이 사라지는 순간을 느끼게 됩니다. 의학은 복잡하게 설명하지만 자연은 단순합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은 깨끗한 피와 편안한 순환입니다. 그것을 만들어주는 음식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약이 됩니다. 이제부터 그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식탁에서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세 가지 선물을 함께 만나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음식, 검은 콩. 검은 콩은 오래전부터 장수식단의 기본이 되어온 곡물입니다. 그 작고 반짝이는 알맹이 속에는 혈관을 보호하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검은 콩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혈관벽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지방은 거의 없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도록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칼륨도 풍부합니다. 아침에 밥을 지을 때 흰쌀에 검은 콩 한 줌을 섞어보세요. 밥 아래 은은한 보랏빛이 돌고 고소한 향이 퍼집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끼에서부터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시간이 됩니다. 혹은 삶은 검은 콩을 따뜻한 물과 함께 한 숟갈씩 먹는 것도 좋습니다. 천천히 씹을수록 그 고소함 속에서 자연의 힘이 느껴집니다. 검은 콩은 약이 아니라 매일의 식사 속에서 몸을 다독이는 작지만 강한 친구입니다.
두 번째 음식, 마늘. 마늘은 오래전부터 피를 맑게 하는 대표적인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유의 매운 향과 따뜻한 성질이 몸속 순환을 도와주고 피를 부드럽게 흐르게 합니다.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관의 노폐물을 씻어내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인슐린의 작용을 촉진하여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고혈압과 당뇨 두 가지를 함께 조절하는데 자연이 준 강력한 도우미입니다. 하지만 마늘은 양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생마늘 한 쪽이나 구운 마늘 두세 쪽 정도면 충분합니다. 따뜻한 밥에 구운 마늘 한 조각을 올려 먹어보세요. 입안에 퍼지는 구수한 향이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혹은 마늘을 얇게 썰어 꿀에 재워두었다가 아침에 한 숟갈씩 먹는 것도 좋습니다. 꿀의 부드러움이 마늘의 자극을 덮어주어 속이 편안하고 하루가 따뜻하게 시작됩니다. 세 번째 음식, 시금치. 시금치는 녹색 잎 속에 놀라운 영양을 품고 있습니다. 철분과 엽산, 칼륨이 풍부해 피를 맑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시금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세포 안으로 당을 옮길 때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혈관의 긴장이 완화되어 혈압도 함께 낮아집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먹기보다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끓는 물에 몇 초만 데치면 색이 더 짙어지고 영양이 살아납니다. 참기름 한 방울과 깨소금을 넣어 무치면 그 향긋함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저녁 식탁에서 따뜻한 시금치 한 접시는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밤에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또한 시금치국은 소화가 편하고 속을 부드럽게 해주어 나이 든 분들의 아침 식사로 좋습니다. 세 가지 음식은 모두 특별한 약이 아닙니다. 그러나 꾸준히 식탁에 오를 때 몸은 천천히 변화를 시작합니다. 피가 맑아지고 얼굴빛이 밝아지며 발끝에 냉기가 사라집니다. 자연의 음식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만큼 오래 갑니다. 하루에 한 숟갈의 검은 콩, 구운 마늘 두 조각, 따뜻한 시금치 한 접시가 혈관을 다시 부드럽게 만들고 당을 조용히 낮춰줍니다. 건강은 거창한 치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밥상에서 자라납니다. 작은 그릇 속에 담긴 정성과 꾸준함이 몸을 바꾸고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오늘 저녁 밥상 위에 이 세 가지를 올려보세요. 그 순간부터 회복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음식을 바꾸면 몸이 천천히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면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이 달라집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손끝이 따뜻해집니다. 오래 앉아 있어도 다리가 덜 붓고 밤에 일어나던 횟수도 줄어듭니다. 어느새 혈압 수치가 안정되고 혈당이 오르내리는 폭도 줄어듭니다. 70을 넘긴 김할머니는 매일 아침 밥에 검은 콩을 섞고 점심에는 시금치 무침을 챙겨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구운 마늘을 따뜻한 물과 함께 드셨지요. 처음엔 큰 기대 없이 시작했지만 2주가 지나자 얼굴빛이 밝아졌습니다. 손발의 저림이 줄고 혈압약의 양도 조금씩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예전엔 몸이 무겁고 하루가 길게 느껴졌는데 요즘은 마음이 편안하고 잠이 깊어졌다고. 마치 몸이 스스로 숨을 고르며 회복하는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그 변화는 약이 아닌 식탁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몸은 정직합니다. 좋은 것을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꾸준히 먹은 자연의 음식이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세포를 다시 깨웁니다. 그래서 이 변화는 기적이 아니라 당연한 일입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뿐 몸은 스스로 길을 찾아갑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하루 3번의 식사가 약이 되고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입니다. 고혈압과 당뇨는 멀리 있는 병이 아니라 조금만 돌보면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친구입니다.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건강을 만들고 작은 그릇 속 정성이 세포 하나하나를 깨웁니다. 따뜻한 밥 위에 검은 콩 한 숟갈, 구운 마늘 한 조각, 그리고 향긋한 시금치 한 접시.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약보다 더 오래, 부드럽게 몸을 회복시키는 자연의 손길이 그 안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꼭 함께 나누어 주세요. 부모님, 배우자, 오래된 친구에게 이 따뜻한 식탁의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건강은 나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어야 더 단단해집니다. 오늘도 당신의 식탁이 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식탁 위에서 다시 웃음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